오늘은 옴니네트워크의 최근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재 구간에 대한 보다 세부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까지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옴니네트워크의 현재 가격은 6,000원으로 이 상승은 단기적인 기술적 돌파 흐름에 기반하고 있으며 최근 4시간봉 기준으로 강한 거래량이 수반되며 돌파가 이루어졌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죠. 특히 지난 몇 주간 4,500원대에서 지지받던 흐름에서 상승 전환의 초기 신호들이 감지됐고 이번 상승으로 인해 주요 저항선이었던 5,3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한 모습입니다. 차트상으로 살펴보면 중장기 하락 흐름이 이어지던 구간에서 이중바닥 형태를 그리며 저점을 다졌고 9월 중순 들어 매수세가 서서히 유입되며 거래량이 증가한 것이 확인됩니다. 특히 9월 18일과 19일 양일간 대량 거래가 터지며 가격이 단숨에 6,000원 선 부근까지 치솟았고 현재는 단기 조정 중이죠. 이 구간은 차익 실현과 신규 매수세가 혼재되는 과도기적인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이 지점에서의 움직임이 향후 흐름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반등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거래량의 동반이었습니다. 거래량이 없는 상승은 금세 꺼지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처럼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동반된 상승은 중단기 추세 전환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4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5,200원에서 5,300원 사이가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 흐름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인 분석 외에도 최근 옴니네트워크 관련 이슈들을 살펴보면 전체적인 레이어 1 및 레이어 2 프로젝트들 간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옴니네트워크는 크로스체인 인프라 관련 이슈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기반 체인들 간의 상호 운용성과 messaging layer 구축에 있어 옴니네트워크가 갖는 기술적 접근은 여타 프로젝트들과의 차별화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의 관심도 증가와 함께 미국 기반 주요 VC들의 투자 루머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확산된 바 있으며 이와 관련된 공식 발표 여부가 향후 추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발표된 사항은 없기 때문에 루머에 휘둘리기보다는 차트를 기반으로 한 전략이 우선시되어야 하겠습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의 상승 흐름은 기술적 반등의 초기 국면으로 해석되며 만약 이 상승세가 유지된다면 다음 저항선은 6,400원에서 6,600원대 구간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 구간은 과거 하락 추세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여러 번의 테스트가 필요한 자리죠. 반대로 하방 리스크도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5,200원대가 무너질 경우 단기 매물 소화 구간이 다시 등장할 수 있으며 4,800원까지의 눌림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흐름은 단기적으로 강한 매수세가 형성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 양상이므로 조정 시 매수 타이밍을 노리는 전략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어디서 진입해야 하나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상단에 안내된 번호로 문의 남겨주세요. 정확한 진입가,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에 대한 전략은 보유 여부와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라는 것은 늘 불확실성과 기대가 혼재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는 반복되는 패턴과 데이터를 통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죠. 지금 옴니네트워크의 흐름은 그런 의미에서 단기 반등 이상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과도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확인 후의 대응이 보다 안정적인 수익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